추석 특집 스타대회 이번에 치스동 리그를 만들었는데요. 시월 사일 이미 조금 스포가 많이 되는 유출이 많이 됐는데 오후 일곱 시부터 예 진행을 합니다. 치스동 대회. 그러니까 동아리 대회고요. 일단은 동아리 대전인데 치스동과 맞붙는 이제 상대팀을 구했는데 치스동 대 배도라지로 이렇게 타이틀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대회를 이제 소개를 해드리자면, 자, 중계 라인업이 어마어마하죠. <laughs> 저도 이게 일이 이렇게 커질 줄 몰랐는데, 자, 중계 라인업에 정소림 캐스터님과 김정민 해설님이 계시고요. 거기 이제 제가 있습니다. 예, 지금 팀 배도라지에 나오시는 선수들은 A티어의 철면수심님 테란으로 나오고요. 당군님 테란, B티어, B티어에는 당군님 테란, 그리고 승우아빠님 프로토스 이렇게 B티어 계시고 C티어에 침착맨님 프로토스로 나오시고요. 그리고 치스동, 치스동에서 나오시는 분들은 A티어에 레니아원님 프로토스로 나오시고요. B티어 콩콩님 프로토스로 나오시고 후추 테란, 그리고 C티어에 루다 적으로 나옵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 자, 경기 진행 방식을 알려드리면 매치업은 다 나와 있고요. 일 경기 예, 폴리포이드 맵도 다 정해졌고, 음. 그래서 당군님과 콩콩님의 일 대일 매치, 그리고 이 경기에는 침착맨님과 루다 일 대일 매치, 그리고 일, 이, 삼, 사 경기는 다 일 대일이고요. 오, 육 경기가 이벤트 매치인데 어, 비씨 매치가 이제 생컨이고요. 육 경기는 릴레이 크래프트 구십 초 룰로 순서가 계속 바뀌면서 번갈아 가면서 하는 예, 그런 건데, 릴레이 크래프트 이렇게 해가지고 여섯 경기, 총 여섯 경기 진행할 예정입니다.